채린아, 오늘부터는 야채 큐브가 두 개가 들어가. 양배추랑 브로콜리랑 쌀이랑 소고기랑 그리고 중요한 밀가루 테스트가 있습니다. 먹어보자. 채린아. 채린이 냥. 어때? 응. <laughs> 맛있어? 채린이 잡을 거야? 그렇지. 응, 잘했어. 응. 채린아, 할머니 오셨네, 할머니. 응? 응? 누가 왔나봐. 채린아, 누가 왔지?
이유식 먹어?
어.
채린아, 안녕.
채린아, 누가 왔지?
아!
<laughs>
그거 똘망똘망해졌어.
채린아, 할머니가 왔네?
<laughs> 아, 또, 또 관찰하느냐고.
오, 할머니, 채린이 먹는 거 보여드릴게요.
어. 얼른 먹어. 얼른 먹어.
응? 방금 엄마랑 소리 지르고 먹었잖아, 방금까지만 해도. 음, 부끄러워? 먹어야지. 아유, 전혀 집중을 못하네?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응, 잡아. 애기가 잡아. 응, 애기가 잡고 먹어봐. <laughs>
어떻게. <laughs> 내가 방해가 있어야 되겠다.
아니, 아니.
괜찮아?
응.
얼른 먹어.
아.
낯설어가지고. 경계하느냐고. 응? 경계하느냐고. 아이씨.
응, 추석 때 할머니 봤잖아. 아, 근데 그 이후로 못 봤나?
추석 이후로?
응. 아, 그 이후로 못 봤구나.
그 이후로 못 본 것 같아.
아, 그럼 까먹을 만하다.
바빴어. 응. 채린아. 아, 맘마. 엄마가 정성껏 해준 이유식. 채린이는 너무 좋겠다. 우와.
채린이, 아.
아, 먹으세요.
<laughs>
<laughs> 먹으세요. <laughs> 먹으세요.
놀랬어, 놀랬어.
<laughs> 왜 저래? 그러는 거야. <laughs> 내가 저쪽에 가 있을게. 먹게.
근데 그런다고 먹을까?
응. 응.
할머니 찾아? 엄, 엄마 찾는다. 엄마 그냥 여기 옆에 있어.
알았어. 아유, 참.
어.
얼른 먹어. 얼른 먹어.
의자, 의자 앉아서 먹- 의자 앉아. 괜찮아. <laughs>
뭐가 있어서 신나는구나.
오호, 머리띠 만지는 거야? 아, 그만 먹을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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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어허, 알아듣는 거야? 어, 아이고, 촉감놀이를 하고 싶어요. 아이고, 그렇지. 아이고, 먹었어. 다 먹었다. 쟤 다 먹었다. 다 먹었다. 어, 쟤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쟤는 이제 없지? 이제 없지? 다 먹었지? 애기가 다 먹었지? 와, 없다, 없다. 없어요. 쟤 이제 물 먹자.
맛있었어? 태진아. 응. 어, 이가 곧 날, 날 것 같아.
어, 어떻게 알아, 엄마?
밑에가 이가 보이는 것 같은데?
아, 진짜?
아니야? 이 나구만.
이거 났다고?
응. 아니야? 세린아? 아 해봐.
그런다고 애가 알을 하나.
저기로 가제 수건으로 이렇게 해봐. 이거 난 것 같아.
응? 헐?
사진으로도 내가 봤거든.
엥?
음.
사진으로 이를 봤다고 채린이 이를?
아니, 이처럼 보였어. 손수건으로 이, 이, 저기 해봐.
아니, 일단 먹고. 이거 이렇게 빨대로 물이 올라온다?
응, 응, 응. 어머,
애기 좀 씻다가 보면은, 어.
잡고 있을게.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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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치? 올라오지, 물이 조금씩.
빠른 연습해야지, 지금.
이러다가 처음에는 잘 못하다가 마지막엔 또 해.
응, 응, 응. 깍꼭질 하지 말고 물 먹어.
응, 채린이 물 마셔. 아이고, 잘한다. 채린이 물 마실 수 있지? 그렇지. 물 마셨어.
응, 응. 마셔. 아유, 귀여워. 물병. <laughs> 귀여워, 귀여워.
오. 으, 으.
어, 바로 뒤에 손수건 있는데.
응, 응,
엄마 나 먹을게.
응, 응, 날라고.
아직이지?
응. 먹어, 먹어. 어우, 쎄, 쎄. 이 몸으로 물어 뜯어버리네, 그냥. 오우, 어머, 지가 들고 먹는다.
응.
음, 음.